아, 엄청 쉬워. 안녕하십니까, 준벅TV의 준벅입니다. 요즘에 식용곤충에 대해서 아마 TV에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좀 뭐라 해야 될까? 그 전에 이제 어른들 시대 때, 어른들 시대래. 어른들이 사실 때 약간 먹을 게 없었을 때는 곤충도 당연히 먹었지만 그 곤충 중에서 좀 특이한 바닥에 자주 기어다니는 그런 친구들을 어른들이 먹었다는 제보를 좀 많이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과연 그 곤충은 무슨 맛일까? 저는 알고 있어요. 솔직히 저는 예전에 그 말을 듣고서 바로 먹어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 곤충의 맛을 알고 있는데 이거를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게 카메라맨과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곤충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개미예요. 개미, 중국이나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개미를 잡아서 말려가지고 먹기도 해요. 먹기도 하는데 한국에서는 옛날에 어른들이 간식거리 없을까 했을 때 개미의 머리, 가슴, 배 부분에 이렇게 혀에 대가지고 약간 새콤한 맛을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게 새콤한 맛이 나나 해서 진짜로 새콤한 맛이 나는지 느껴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개미가 많은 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개미를 잡아야겠죠. 여기 보면은 아마 곰개미, 일본 왕개미 같아요. 일본 왕개미. 그래서 이 일본 왕개미 같은 경우가 덩치가 크니까는 이런 게 좀 맛이 나지 않을까. 그래서 네, 아마 일단 이 <laughs> 일본 왕개미, 개미를 잡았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희생양.
과연 신맛이 나는가?
천천히 드셔주세요.
네, 아마
슬로우 모션.
이거 왜 네가 이 짓을 하고 있냐라고까지 보실 텐데 많은 분들이 아마 저를 알고 계신 분들도 이 영상을 많이 봐주시는데 이 새끼가 드디어 돌았구나 라고 <laughs> 생각을 하실 거예요.
돌았구나.
근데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여러분들에게 곤충이 아주 맛있는 음식이 될 수 있다.
근데
네.
이 영상을 보고 아이들이 따라해도 되나요?
따라해도 괜찮습니다. 뭐 그 국내에 뭐 개미가 일단 독이 있는 곤충은 아니에요.
먹어도 된다고요?
약간 그냥 산성도가 높은 페로몬을 뿜는 거기 때문에 뭐 독까지는 아니어서 먹어도 됩니다. 왜냐면 제가 살아있잖아요.
<laughs> 책임지실 수 있는 발언?
드시지 마세요.
<laughs>
저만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할 테니까는 여러분들은 그냥 개미는 신맛이 나구나 요 정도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면 준벅TV를 봐라!
봐라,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laughs>
<laughs>
신맛이 나나요?
아, 과연 이 친구가 뭘 먹었길래 이렇게 신맛이 날까? 한번 대볼게요, 다시.
아.
신맛이 많이 나요. 아주 많이 나요. 아, 왜 어른들이 어렸을 때 먹을 게 없어서 개미를 먹었는지 이해가 갑니다. 되게 오메.
더 이상 나오지 않네요. 페로몬을 제가 미안해. 아무튼 페로몬을 이게 먹어봤습니다. 가까이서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한 번 더 드셔보죠.
이게 쉽진 않을 거예요. 아!
<laughs>
이거 엄청 쉬워. 여기요. <laughs> 얘 왜 이렇게 쉬지?
아주 끔찍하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One more?
이게 솔직히 말해서 그 식초 맛이 나진 않아.
<laughs>
내 옛날에는 어렸을 때 먹을 때는 분명 식초 맛 같다고 했는데, 되게 자극적인 따끔한 신맛이 납니다.
잠시만요. 뭔가 지저분한, 아우, 지저분하네요. <laughs>
판타스틱. 뭔가 되게 그 신맛이 강력해요.
더 강하다. 아까 그 아이보다?
아까 그 친구는 아까 실수했을 때 잡을 때 좀 세게 잡아서 그런지 나오다 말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덩치도 되게 큰데 상당히 시큼합니다. 신 게 아니에요. 뭔가 되게 막 따가운 신맛? 아무튼 간식으로 먹을 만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저도 왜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먹을 만한 간식은 아니다. 여러분 일단 개미는 식용으로는 탈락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과 곤충 어디까지 먹을 수 있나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다음엔 또 어떤 신기한 곤충을 먹어볼지 제보를 들어보고, 어른들이 뭐 아니면 일반인들이 뭐 나 이런 곤충까지 먹어봤으면 저도 한번 같이 이 기회에 먹어보는 그런 영상 찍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준벅TV의 준벅이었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